Meet Santa. 오늘 해볼 공포게임이고요. 한글 패치는 영상 설명란에 링크 있습니다. 산타를 만나고 싶었던 적이 있나요? 게임에서 이기면 만날 수 있습니다. 라네요. 그럼 바로 begin. 오늘이 바로 그날이다. 크리스마스? 이브인가? 난 항상 궁금했어. 산타가 진짜 그 빨간 옷 입은 할아버지처럼 생겼을까? 오. 보통은 산타 할아버지가 진짜 있을까라고 생각하는데 이 주인공은 정말 그렇게 생겼을까를 궁금해하네요. 오, 좀 독특하네. 아니면 다른 모습일까? 예를 들어 마법사? 어쩌면 사람이 아닐지도? 오늘 밤 아무리 오래 걸려도 깨어있을 거야. 내 눈으로 직접 볼 거야. 드디어 산타가 선물을 어떻게 가져오는지 알게 될 거야. 오늘 밤 난 산타를 만날 거야. 오, 밤을 새겠다. 주인공이 어린 친구인가 봐요. 보통 어렸을 때 산타를 기다리려고 하는데 뭐야? 방금 뭐가 들어왔는데? 누구야? 어? 산타는 아닌데? 와, 너 누구야? 산타는 어디 있어? 엘프 피프. 안녕 티미, 난 피프라고 해. 내 이름을 어떻게 알아? 난 모든 아이들의 이름을 알고 있지, 히히. 그리고 그 큰 친구는 오늘 밤은 좀 바빠서 직접 올 수 없대. 아, 산타 할아버지 말하는 건가 봐요. 뭐 산타 할아버지의 조수인가? 뭐라고? 내가 산타 보려고 밤새 깨어 있었는데 올해 내내 정말 착하게 지냈는데 너무해. 실망이 크죠? 넌 정말 특별히 착한 아이였어. 내가 아는 아이들보다 훨씬 더 말이야. 오, 그럼 큰 선물을 주겠죠? 알았어. 내가 뭔가 방법을 찾아볼게. 진짜? 산타를 볼 수 있어? 산타가 너를 위해 준비한 선물을 그냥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걸 포기하고 산타를 만날 기회를 선택할 수도 있어. 아, 선물도 주면서 같이 만날 수는 없는 건가? 하지만 쉽지는 않을 거야. 너 호두깎이 달리기 게임에서 이겨야 하거든. 처음 듣는 게임인데요? 게임? 대박이네. 별로 어렵지 않겠지. 나 할래. 선물 필요 없어. 와, 선물이 필요가 없다고? 진짜 산타를 만나고 싶나 봐요. 어차피 또 촌스러운 스웨터였을 거라서. <laughs> 아, 선물에 대한 기대치가 낮구나. 좋아. 그럼 거래는 성사되었어. 널 응원할게.
행운을 빌어. 정말 필요할 거야. 오, 엘프라서 이런 마법 같은 걸 쓰나봐요. 2를 눌러 선물 열기. 아, 이게 그 호두깎이 달리기 게임인가봐요. 보드게임. 뭐야. 주사위 굴리기? 무조건 6이 좋겠죠? 타이밍 맞춰서. 지금. 그렇지. 뭐야, 숫자 2가 써, 아, 숫자 2가 써있으면은 두 번 굴릴 수 있나봐요. 그리고, 아, 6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아, 왜 안 돼? 아, 2키구나. 됐다. 오케이, 11. 어디까지 가? 어? 아, 검은 거에 가면은 창이 찔리나 봐요. 헉, 나 진짜로 찔렸는데? 크리구드가 이제 널 잡을 준비가 됐다. 조심해. 그건 단순한 게임이 아니야. 크리구드? 뭐야? 갑자기 상대가 나타났는데? 아, 얘가 호두깎이구나. 주사위 굴리기 다시. 그냥 무조건 큰 수가 좋은 거 아닌가? 이거 찔려도 뭐 체력바도 없고. 뭐야? 주사위를 되게 다양한 방식으로 굴리네 얘는. 아, 창에 찔리면 내가 한 턴 쉬는 거구나. 제가 두 번 돌리네요. 오, 지금 꼬린까지 1, 2, 3, 4, 5, 6이야. 6 나오자. 한 번에 가자. 지금. 그렇지. 꼬린. 저 시계는 뭐지? 저걸 한 바퀴 돌아야 내가 이기는 건가? 자, 그 다음 판. 이번에도 그냥 6으로 바로 갈게요. 이번에는 뭔가 사선 같은 게 있는데, 오, 뭐야? 헉? 3까지 줄었어요. 뭐야? 두 번 연속. 6. 그렇지. 한 번에 몇 번을 가는 거야? 따라올 수 있겠어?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어디. 나 한 턴 쉬고 있을게. 어디 거북아 쫓아와봐. 안 되니까. 7? 그래 봤자야. 아, 쟤도 두 번. 금방 오겠는데 생각보다? 지금 보니까 저는 주사위 하나인데 기본이, 쟤는 기본이 두 개네? 지금 보니까. 반칙 아냐? 그래도 제가 이겼죠. 오케이. 그 다음.
이번엔 뭐야? 이거는 번역이 안 되어 있는데 무슨 버섯을 준대요. 버섯을 주면 뭐 어떻게 되는 건데? 여기 보드판에 버섯 같은 게 있는데 한번 먹어볼까? 한 칸만 가면 되거든? 먹어보자. 이거 먹으면 버섯을 줬어요. 아, 버섯을 먹으면 약간 각성한 것처럼 돼서 주사위가 느리게 움직이네, 숫자가. 이런 아이템들도 있구나. 오, 계속 주네. 아, 뭐야. 느린 게 아니라 랜덤이네? 숫자가 올라가는 게. 따라잡히겠어. 12로 벗어날게요. 지금, 그렇지. 버섯. 이겼다. 쉬운데? 저건 또 뭐야? 헉? 총 맞았어요. 아니, 왜 남의 집을 불태우고 난리야. 일단 이거 랜덤이기 때문에 지금 6으로 달아나고. 아, 한 턴 쉬어야 돼. 아, 따라잡힐 것 같은데? 제발. 뭐야? 쟤 왜 안 굴렸어? 봐주는 건가? 또 쉬어야 돼. 많이 화난 것 같아요. 왜? 깜짝이야. 뭐야? 아니, 사슴을 왜 죽여? 왜 저런 식으로 주사위를 굴리는 거야? 되게 다양한 방식으로 주사위를 굴리네? 심심하지 않게? 별로 안 남았네. 1, 2, 3, 4, 5. 아, 오면은 금방 따라잡힐 것 같은데? 잠깐만. 아, 한 번에 갔었어야 되는데. 아, 6을 뽑았어야 되는데. 제발. 제발. 오, 3. 어림없죠? 내가 이겼다. 또 싸? 아니, 뭐야. 6이다. 그래봤자? 어? 아, 잡히면은 다시 해야 되는 거구나. 이제 다양한 연출 받고요. 그냥 간다. 이긴다.
더 이상 퍼포먼스 없을 것 같아요. 일단 66으로 멀리 도망 온 다음에 또 6으로 가자. 그러면 끝나거든요? 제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6 뜨면은 끝이야. 이제 왔죠? 여기서 6을 뽑아야 돼. 무조건. 무조건. 그렇지. 끝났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Win. 자, 그 다음 판. 맵에도 불타기 시작했는데? 버섯. 아, 버섯 필요 없는데. 지금. 오, 나이스. 6. 됐고. 오, 또 굴려? 또 6. 됐어. 멀리 도망갔다. 일단 한 턴 쉬어주고. 쫓아오지 마, 쫓아오지 마. 제발. 1. 아, 6이네. 그 다음번에 1. 1 떠라. 1 떠. 아, 6이야. 따라잡힐 것 같은데? 잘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일단 6으로 도망 또 가고. 제발, 제발. 여기서만 버티면 그 다음은 골인인데. 5, 일단 5. 1, 2, 3, 4, 5, 6. 아, 6 나와도 나 못 잡는다. 5, 5 떠라, 5. 5. 그렇지, 4. 오히려 좋아. 못 가죠? 자, 여기서 4 이상만 뜨면, 아니다, 3. 3 이상이네요. 3 이상. 지금. 바로 골인. 자, 그 다음. 이번엔 뭐야? 맵이 갑자기 별로 없네? 뭐 이상한 것들이 생겼어요. 뭐야, 뭐 왜 이렇게 화려해? 오, 이렇게 생기는구나. 아, 이번에 걸렸다. 따라잡히는 거 아니야? 그 다음. 뭐야, 마법사의 소환인가? 9가 뜬다고? 와, 너무 사기 아니야 저거? 1, 2, 3, 4, 5, 6. 제발. 6.
바로 뒤따라오는데? 계속 도망가야 돼. 제발. 아, 한 턴 쉬면 안 돼. 오, 1 떴다. 아, 3이네? 괜찮아, 괜찮아. 별로 안 떴어. 와, 아까 9는 너무한 거 아니냐? 그러면 6, 6 뜨면 12야? 말도 안 되네. 7. 아니, 얘는 왜 숫자가 1부터 10까지야? 아니, 이런 게 어딨어? 그러면은 이거 6 뜨는 게 아니라 차라리 한 턴 쉬는 거에 안 걸려야겠다. 그죠? 일단 6으로 가자. 6이 저기 빨간색이네. 일단 6으로 가고, 그 다음에 5. 5가 이제 한 턴 안 쉬는 거예요. 지금 약간 전략적으로 가야겠다, 이번부터는. 그 다음에 1, 2, 3, 4, 5. 잘못 눌렀어, 타이밍. 6. 그나마 다행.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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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3. 5. 잡히나? 아, 잡힌 것 같은데? 오, 다행이야, 다행이야. 여기서부터 잘해야 돼. 최대한 도망가자. 아, 한 턴 쉬어야 되네. 아, 이거 순서를 외워야 되겠구나. 저 발판이 떠오르는 게 있네, 순서가. 아, 또 잡혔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하는 방법 알았어요. 1, 2, 3, 4, 5, 6. 6으로 간다. 일단 도망가고 1, 2, 3, 4, 5로 가자. 그렇지. 그 다음에 1, 2, 3, 4, 5, 6. 그렇지. 많이 도망왔어요. 6. 아, 이거 운도 있어야 되네. 그 다음에 1, 2, 3. 3으로 갈게. 됐어. 그 다음 턴에 6으로 갈게요. 4. 나이스. 별로 안 떴고. 이번에 6으로 도망가. 나이스. 9? 아, 왜 이렇게 높게 떠? 제발. 그래도 아직 여유는 있어요. 이번엔 6.
좋았어. 제발. 7. 아, 조금 불안한데? 잠깐만. 1, 2, 3, 4, 5, 6. 6으로 가자. 얼마 안 남았다. 얼마 안 남았어. 나이스. 숫자 2. 그 다음에 5로 갈게요. 6으로 가면 한 턴 쉬어야 되니까. 그렇지. 6. 이번에는 5. 저건 뭐야? 잠깐만. 아, 6으로 갔었어야 됐네? 아, 저기가 꼬린인가? 제발. 이번엔 깨자. 지금 몇 번째야, 여기 스테이지. 아, 한 번 더야? 아, 나 한 턴 쉬는 거구나, 참. 안 돼. 안 죽은 거 같은데? 나이스. 좋아. 이제는 아무거나 떠도 되겠죠? 저거 꼬린이겠지? 그래도 뭐 혹시 모르니까 6. 아, 됐다. 드디어 깼어. 죽었나? 해치웠나? 오, 산타 할아버지야. 산타. 진짜 산타 맞아? 그럼 팀이 나밖에 없지. 좀 늦은 건 알지만 잠깐, 왜 아직도 깨어있는 거야? 할아버지 보려고요. 게임에서 이겼어요. 잠깐만. 내 선물을 이미 엘프 피프한테 맡겼다고 하지 않았나? 그러게. 아, 피프라는 엘프는 들어본 적 없는데? 뭐야, 그럼 누구야? 헉! 미치. 아니, 산타 할아버지를 공격했는데? 뭐야 이건 또. 아니, 스테이지 2인가 이거? 이게 진짜 스테이지 2인가요? 누가 쫓아오나봐. 아, 주사위 왜 이렇게 빨라? 그래도 피지컬로 연속 6. 자, 이번에도 6. 아, 됐다. 오, 잠깐만. 온다. 쫓아온다, 쫓아온다, 쫓아온다. 도망가. 됐나? 아! 아! 안돼, 안돼. 아! 안돼, 안돼. 아! 아! 아니, 이거 좀 빡센데? 처음에 많이 벌려놔야 되나? 6 두 번. 6 세 번.
12 가자. 됐어. 계속 6 떴어요. 주사 6 떴다. 못 막는다 이거. 오, 이번에도 6. 진짜 6 떴다. 못 막아. 그렇지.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웬 유령들이야. 멀리 도망가고요. 그렇지. 또 6. 퍼펙트. 이거지. 이게 게임이지. 아, 이런. 나 잠들었어. 산타를 놓친 거야? 뭐야, 결국 꿈 엔딩이었어? 하긴 산타가 있을 리가 없지. 울어도 돼, 주인공아. 산타는 없거든. 뭐 그래도 선물을 두고 갔네. 이거 부모님이 놔둔 거야. 제발, 제발 또 스웨터 아니길. 2를 눌러 선물 열기. 짠, 스웨터. 헉? 아니네. 호두깎이 인형. 뭐야, 이번에는 직접 보드게임에 참여된 거야? 아, 이렇게 엔딩이 났네요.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는 지났지만 그래도 남은 연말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까지 게임 Meet Santa 였습니다.